안녕하세요. 금손입니다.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제가 어, <clears throat> 지난주에 여기서 영상을 찍었었죠. 여기서 롱을 두 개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 윗구간 여기 올라오게 되면 이제 롱 포지션의 하나는 숏으로 스위칭을 하겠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고, 그 일 차 타겟가가 이제 이 부분 육십사 케이 부근이죠. 여기고 또 하나가 육십육 케이 부근 이제 이쯤인데, 오늘 일 차 타겟가는 도달했어요. 그죠? 저는 이제 분할 익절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뭐 수익을 조금 챙길 수 있었고, 어, 숏은 따로 안 들어갔습니다. 지금은 숏은 한 파동 더 이렇게 올라서 또 여기 뭐 깨주는 이런 움직임이 나왔을 때 들어갈 거고, 그게 아니라면 여기서 이제 손절을 한번 하면 이제 이 구간 결국에 육십오에서 육십오에서 육십육 여기를 메인 숏 포지션 자리를 잡고 있다. 아직 이거는 변함이 없어요. 여기가 지금, 어, 이제 일봉에 구름대가 시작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를 결국에 저는 저항을 받아서 한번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그 매매를 준비 중이고, 아직 롱, 롱 두 개는 이렇게 가지고 있다. 그리고 어, 여기를 먼저 가기 전에 여기를 먼저 내려올 가능성도 물론 있겠죠. 제가 지난주 영상 찍을 때는 이 채널 기준으로 해서 요 부분, 요 부분을 이제 매매 자리로 잡겠다 했는데 살짝 찍고 올라갔어요. 여기서 뭐 타신 분도 계실 텐데 저는 뭐 참고로 못 탔습니다. 저는 조금 더 이제 평단 욕심내다 보니까 제가 불타기를 못해서 저는 추가로 못 탔고, 어, 대신에 이 자리가 이제는 이 하락 추세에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자리로 약간 이동을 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지금 당장 이제 단기적인 구조를 잠깐 살펴보면 여기, 지금 여기죠. 여기 계속 못 뚫다가 그리고 이 추세선, 추세선까지도 한 번에 뚫어버렸어요. 그쵸? 그러면 여기를 좀 이제 지지 구간으로, 이제 단기적인 지지 구간으로 생각하는 게 합리적이다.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내려왔을 때 long try를 해서 한 번 더 올라가는 이런 단타, 저 이제 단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그 뭐 저는 일단 여기서 추가 롱을 태우진 않을 거고요. 뭐 단타 계정으로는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제 메인 이제 롱 두 개 있는 메인 포지션에서는 일단 이 구간까지 기다려 볼 예정입니다. 또는 여기를 바로 이렇게 찌르지 못하고 막 이렇게 비벼주는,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라운딩을 그리는 이런 캔들이 나오게 되면 여기서 숏라인을 한 번 더 해보겠다. 그래서 어, 이번 주 생성되는 주봉 자체가 이제 뭐 이쯤에서 이렇게 꼬리가 달리는 이런, 이런 형태의 주봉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이렇게 주봉을 쌓아 나가는 게 이 전체적인 추세를 돌리는 데 있어서 좋다고 제가 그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 아마 저는 이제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할 거고, 다만 이제 여기를 강력하게 깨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채널을 이제 이탈하게 될 시에는 이제 리스크 관리를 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여기 롱 두 개가 있으니까 뭐 전 분할 입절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서 뭐 로스가 나간다 하더라도 크게 아직은 뭐 부담은 없는 그런 시드 관리가 될 것 같고, 음, 또 추가적으로 드릴 말씀이, 어, 지금 알트코인들 제가 뭐 지금 개인적인 사정도 있고 그리고 그래서 업로드가 별로 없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매매를 뭐 대충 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다 알트코인이랑 그런 것들을 좀 살펴보고 있고, 이제 이런 구간에 오게 되면 제가 같이 탈 알트들을 몇 개를 추렸어요. 보시면 뭐 이더리움은 설명 안 해도, 안 해도 다 알겠죠. 이더리움은 제가 계속 강조했던 그런 코인이니까 뭐 제가 이 블루리스트에다가 이렇게 좀 담아놨어요. 이렇게 지금 여기는 이제 이 저는 이제 바이낸스를 주로 이용하기 때문에 바이낸스에서 좀 이렇게 타볼 만한 단기적인 구조가 괜찮은 그런 코인들을 좀 추려놨고, 뭐 이게 아니 이 코인들이 아니면 뭐 상태가 안 좋냐 하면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제가 전부 다 보지는 못했, 못했기 때문에 한 지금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봤거든요. 거기서 이제 좀 내가 개인적으로 이제 추세를 돌리는, 돌리면은 좀 펌핑이 좀 나가겠다 싶은 그런 코인들만 이렇게 남, 이렇게 해놨으니까 요거 참고하실 분들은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개수가 많긴 한데 저도 이게 모든 코인을 제가 다 잡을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여기서 몇 개 선택하셔가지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다시 돌아가면 지금 워낙에 이 큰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지난주 장이 굉장히 지루했을 수 있어요. 그쵸? 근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큰 추세가 한번 나오면 그만큼 좀 횡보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 추세를 돌아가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약간 추세를 돌리는데 시간이 필요하다, 너무 조급해 하지 말고 매매하자, 약간 이런 식으로 제목을 적었었고, 이제 대략적으로 뭐 이런 구간에서 잘 이렇게 주봉을 만들면서 이렇게 비벼준다면 이제 저는 이렇게 상방으로 한 번 더 갈 거라고 지금 잡고 있어요. 제 매매 계획 자체를. 물론 여기가 이제 깨지게 되면서 깨졌다가 뭐 바로 이렇게 올라오면 또 상관이 없는데 깨지고 저항받고 계속 못 올라오고 막 이렇게 한다면 여기서는 진짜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요거는 꼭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요 정도만 제가 일단 주봉이 바뀌었기 때문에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렸고, 뭐 지난주랑 크게 달라진 점은 없죠. 이제 타겟가 일 차 타겟가 왔고 이 차 타겟가 기다리겠다. 오면 숏 스위칭, 그리고 여기를 도달하지 못하고 먼저 내려온다면 이제 롱을 들어간다. 이제 요렇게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일단 롱은 여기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 이 육십 케이에서 육십 점 오인가요? 네, 여기 이렇게 지켜주는 이런 캔들이 나온다면 여기서 롱을 불타기 할 거다. 대신 여기를 이제 잠기는 캔들을 로스 잡아야겠죠. 잡고 이 구간을 그 다음은 기다리겠다. 이 전체적인 추세가 이제 하락 추세지만 뭐 그런 게 있어요. 여기서 숏을 계속 잡고 내려온 게 아니라 숏은 잡았다가 털어버렸고 이제 추 이, 이때는 매매가 없었죠. 매매 없다가 이런, 이런 구간에서 매매할 때는 당연히 하락 추세를 하더라도 그 하락 추세도 되돌림이라는 게 있을 거잖아요. 이 되돌림을 생각하고 있고, 이제 이 되돌림 이후에 한 번 더 크게 하락하느냐, 그건 몰라요. 그건 모르지만 적어도 저는 이 꼬리 부분을 한번 확인하러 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내려오는 이제 요거를 이제 메인으로 일단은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뭐 깨면 어차피 숏을 가지고 있으니까 수익을 더 낼 수 있고, 만약에 지킨다 하더라도 분할 익절했고 다시 여기서 long try 할 거니까 이런 식으로 약간 이런 박스 매매 제가 생각한다고 지난 영상에 말씀드렸었죠. 네. 좀 지금 약간 오락가락 하긴 하는데 저도 캔들을 계속 지켜보고 있거든요. 좀 어렵긴 해요. 지금 살짝씩 못 미치고 살짝씩 뭔가 타점이 안 오는 약간 그런 매매가 되고 있어서, 있어서 저도 좀 답답한데, 음, 일단 저희가 이제 뭐 리스크 관리나 우리가 기다렸던 자리에서 손익비 좋게 매매를 하면 언젠가는 또 시드는 또 우상향 할 수 있는 거고, 기회는 또 한 번 더, 한 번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번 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아까 제가 이제 이런 부분 내려오면 이제 탄다고 말씀드렸던 알트들, 그런 차트들도 한번 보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면 되겠죠? 네. 감사합니다.